안녕하세요. 주원농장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고 찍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뭐 하는 거 없이 엄청 바빠가지고요. 이게 뭐야, 카메라를 이렇게 찍을 걸 갖다가 이렇게 못 찍고 이제 찍고 있습니다. 이게 배꼽, 예, 블랙 사파이어 저희 배꼽 보이시죠? 예, 배꼽이 이게 열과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포기를 하신다고 하시는데, 저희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꼽이 열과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모처럼 만에 한번 이렇게 그 카메라를 들었는데요. 배꼽 부분 제일 밑에 부분을 한번 보시죠. 깔끔하니 이렇게 갈라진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이제 이게 블랙 사파이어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전을 하시는데, 이 배꼽 부분이 쩍쩍 수확기철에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이제 수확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래서 이렇게 실패를 하시고 그러시는데, 지금 이제 색도 거의 뭐 90% 이상 들어온 것도 있고 조금 못 들어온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배꼽이 하나도 터진 게 없습니다. 예, 이제 기술적으로는 제가 뭐 올해 이제 이 열매는 이제 처음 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별로 안 익은 것도 이렇게 하나씩 따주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첫 열매를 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열매는 이제 많이는 안 달았습니다. 일부러 이제 많이는 안 달았는데 단 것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배꼽 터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8월 8일인데요. 8월 8일입니다. 아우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들도 날씨가 더우시잖아요. 이게 하우스에서 이렇게 보통 막 40도 뭐 42도 이렇게 올라가는 건 기본입니다. 예. 여러분들도 하우스에서 한번 일해 보시면 굉장히 그 하우스의 만만한 것이 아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게 그 포도 하면은 그냥 나무만 심어 놓으면 다 되는 줄 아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? 이 포도 하나를 얻기 위해서 참 그 어마어마한 그 이런저런 그 부수적인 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마 모르실 건데요. 아무튼 당도는 이렇게 재보니까 15브릭스에서 한 17브릭스 정도 이렇게 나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이제 색깔이 완전히 들고 이렇게 이제 당도가 좀 더 올라오는 거는 이제 순차적으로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이제 발송을 해드리고, 또 이렇게 이제 미리 예약하신 분들한테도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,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이렇게 그 문의를 해주신 분들한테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야 그 품질은 깔끔하니 전부 좋지 않습니까? 예, 터진 것이 하나도 없이 기술적으로는 뭐 괜찮게 됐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예, 당도 측정기 이게 이제 약간 그 아날로그 방식인데요. 예, 그 당도 측정계로 이렇게 재봤더니 한 17브릭스 정도 가까이 예, 찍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맛을 보면은 뭐 우리가 뭐 괜찮은 맛이다, 뭐 그 정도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색깔이 좀 더 들고 조금 더 이렇게 당도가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제 발송을 해드릴 만큼 될 것 같아요. 예, 기다려 주시고요. 새로 이제 이렇게 문의를 주신 분들도 문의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저희 이렇게 포도에는 이렇게 그 셀레늄을 넣고 있습니다. 셀레늄 게르마늄 이온 효소제, 예, 이걸 사서 넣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. 이게 한 통에 막 이게 뭐 20만원 보통 넘어갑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굉장히 비싼 겁니다. 예. 셀레늄이 뭐냐면요, 이렇게 항암 물질 그 성분입니다. 그 성분을 이렇게 식물에게 투여를 해가지고 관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저 뭐냐 그 성분이 포도에 나오게 하는 거죠. 이게 이제 오늘 아까 넣고 있다가 마지막 이제 이게 떨이하면서 이렇게 이제 넣고 마지막 떨이합니다. 이게 예. 또 이게 또 사서 추가적으로 또 배송해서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 탈탈 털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셀레늄, 인터넷에 셀레늄을 이렇게 검색을 해 보시면은 그 셀레늄 그 영양제를 이렇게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? 물론 영양제로 드셔도 되지만 이렇게 이제 식물 이게 어떤 포도나 이런 거에 에, 해가지고 그 식물에서 이렇게 셀레늄 성분을 먹으면은 더 좋겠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게 바이올렛 킹하고 이제 샤인머스켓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거는 이제 바이올렛 킹입니다. 근데 이제 아직 덜 자랐죠. 덜 자라고 이게 알도 아직 좀 들쭉날쭉한데, 저희는 이게 브라마이신 처리 그 씨 없애는 농약을 사용을 안 하고요. 그냥 씨가 있습니다. 씨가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벨린 처리 비대제, 인공적인 이제 비대제지 않습니까? 이렇게 알 키우는 거. 이제 그것도 이제 사용을 안 하고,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그냥 자연 수정 되는 대로 이렇게 이제 키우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씨 없이 이렇게 이제 알이 큰 걸 원하시면은 이제 물론 다른 데서 구매를 하셔도 되겠죠. 이거는 이제 선샤인입니다. 선샤인, 씨 있는 선샤인. 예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자연주의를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알속기도 뭐 자연주의로 이렇게 알속기 이제 그 칼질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여태까지 봐왔던 이제 어떤 딱 이렇게 이쁜 모양을 갖춘 이제 그런 거하고는 좀 틀리잖아요. 예, 틀리는데 저는 이제 자연주의로 이렇게 이제 그 웬만하면은 씨 없이는 농약 사용 안 하고, 그 인공 비대제, 이제 인공적으로 이렇게 이제 알을 키우면은 이제 먹는 입장에서는 이제 크고 그러니까 이제 좋을 수도 있겠지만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잖아요. 100% 뭐 이렇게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거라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뭐 하시는 거죠. 뭐 예. 씨 없이 알이 굵은 걸 원하시면은 그걸 드시면 되는 것이고, 씨가 있으면서 이렇게 알이 좀 잘고 자연적으로 생긴 걸 드시길 원하시면 이걸 드시면 되는 것이고, 선택은 언제나 이제 본인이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여기 알이 들쭉날쭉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올해 이제 좀 이런저런 일 때문에 바빠하다 보니까 이 관주시설을 좀 이렇게 내가 생각을 좀 착오를 일으킨 그걸 갖다가 모르고 이렇게 그 하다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알이 들쭉날쭉한 것이 더 많습니다. 그러지가 못하고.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제 그 원인을 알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발전적인 모습으로 좀 더 나은 그 품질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구매해 주시는 회원님들께 감사드리고, 이 방송을 보고 이렇게 구매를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 감사드립니다. 아무튼 여태까지 주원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